저기요.
네?
오늘은 제가 만든 이거 폭발 피하기 할 겁니다.
예.
먼저 하시죠. 버튼 누르시면 돼요.
예. 야, 튀어. 너 어디 있을까?
폭발 참고로 많이 일어나요.
아, 미친.
폭발 두 번이에요.
아, 그 뭐야.
오, 운 안 좋으시네. 참고로 폭발은 랜덤이고요.
여기다. 아?
자, 기록은 아직 없어요.
아,
제가 해볼게요, 이번에.
예.
피 3줄이고 저항 3가 걸려있습니다. 아우.
뭐 피해, 이걸.
헛. 아. 헛.
분명한 치사하다.
헛. 아.
바로 앞에 터졌쥬?
여긴 해봐야! 여긴 도망쳐야 돼!
오, 바로 반대쪽에 터졌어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잘 피해.
폭발 랜덤인데 피하기. 어우.
오, 날아간다.
아야, 낙대까지. 빠빠빠.
날아간다.
어우.
왜 자꾸 앞에서 터지지, 흑룡이 앞에서?
폭발. 아, 나 운. 아!
아이고, 끝났는데 나보다 많이 하셨네.
예. 자, 하시죠.
너가? 네, 알겠습니다. 왠지 여기가 제일 안전할 것 같아.
아, 아니에요.
아, 뭐, 씨. 한 줄 달았거든요?
예, 한 줄 다 하셨고요. 오.
아, 뭐야.
<laughs>
한 줄 남았거든요?
어디 이렇게 볼까?
세 칸 달았거든요, 한 줄에서.
아이고.
아, 뭐야. 피 안 달았다. 나이스.
오, 오래 버티는데.
아!
그 오래도 잠시뿐임.
잠깐만, 오케이.
아, 진짜 이걸.
오케이. 오케이.
죽으란 말이야! 야, 이제 폭발이 위에 일어나네.
오케이.
<laughs>
뭐라고요?
야, 폭발 오류 났네, 이거.
뭐야, 저 위에.
아이, 나중에 고칠게.
아래 내려왔다.
저기요? 이렇게 안 끝나죠?
예? 몰라요? <laughs> 방송각 다 잡은 듯.
아!
나는 살아있다네. 아, 한 칸, 야, 반칸 남았어, 미친.
안 개꿀띠?
아!
어우, 엄청 오래 살으셨네. 버그 수정하고 오겠습니다.
예.
난 개꿀자리를 알고 있지.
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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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아!
개꿀자린 개뿔?
난 도라에몽이야.
예?
<laughs> 아, 아픈데.
도라에몽이요?
여기도 위험해, 근데. 안녕, 나 도라에몽이야. 나 이제 곧 죽어.
아, 나 왜 이렇게.
에이, 덕세 도라에몽 정모 악당들아, 기다려라, 총총이다. <laughs> 한 칸 남았거든요. 이제 뒤지거든요.
죽어라!
하나, 둘, 셋.
자, 제가 친 거 봤죠, 이거? 도라에몽 X, 도라에몽. 도라에몽이잖아, 너. 어?
어?
너 아!
아니야.